우리 시바이누 홀더분들 안녕하십니까? 계속되는 시장 약세에 시바이누 가격도 기대와 다르게 계속해서 내리고만 있는데요. 오늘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바이누가 무엇 때문에 결국 시세 회복을 만들어낼 수 있고 또 역사적인 신고가를 뛰어넘을 수밖에 없는지 자세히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이 정말 여러분께 큰 힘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돈 버는 라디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시장 조정이 계속되면서 사실 이렇다 할 소식도 없이 그냥 관망세만 짙어져 가고 있는데요. 그 와중에서도 밈코인 쪽은 여전히 활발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밈코인들에 대한 접근성 자체가 워낙 좋기 때문에, 그리고 또 가장 최근에 밈코인이라는 테마 자체가 워낙 시장에 많은 관심을 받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그 화력이 남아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사실 밈코인이라는 그 자체는 결국 scam코인으로 취급받거나 가치가 없는 그저 재미만을 위한 코인으로 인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밈코인이라는 기회를 통해서 정말 많은 신흥 부자들이 생겨나고 있고, 밈코인이라는 새로운 도전을 통해서 인생 역전에 성공하신 분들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더구나 지금 밈코인의 대장이라고 불리우는 도지코인을 잡기 위해서 만들어진 시바이누. 사실 시바이누도 이런 밈코인 시장 쪽에서 인지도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었는데요. 도지코인이 성공할 수 있었던 건 결국은 일론 머스크라는 특정한 인물과의 관계도, 그리고 그 인물이 만들어준 결제 코인으로서의 가능성 때문이었죠. 하지만 우리 시바이누는 조금 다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아시는 시바리움이 바로 그 길이죠. 이제는 밈코인이라는 꼬리표를 떼어내고 시바이누 자체적인 에이아이 기술까지 개발하면서 새로운 생태계를 구축하기 시작한 겁니다. 얼마 전 개최됐던 두바이 토큰 이공사구에서는 밈코인에 대한 방향성에 대한 논의가 있었어요. 사실 정말 우리가 중요하게 놓치지 말고 체크해야 되는 건 밈코인을 통한 알더블유에이 출시 가능성입니다. 여기서 잠깐 알더블유에이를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바로 실물 자산인데요. 증권형 자산을 포함한 모든 실물 자산을 on-chain에서 거래할 수 있게 한다는 게 특징이죠. 밈코인을 통한 실물 자산 거래가 가능해진다면 시바이누의 수요 자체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시바이누의 생태계라는 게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재미와 흥미를 유발하기 위해서 그저 밈코인으로 여전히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네트워크와 발전 방향성을 제시하면서 우리에게 충분한 기회를 주고 있는 거죠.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사실 시바이누는 이미 알더블유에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시바이누로 실물 자산을 사고 파는 거래가 이루어질 때마다 일정 수수료를 시바이누 토큰을 소각하는 데 쓰이게 만들면서 시바이누의 가장 큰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소각 시스템을 계속해서 순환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실물 자산 토큰에 대한 글로벌적인 열풍이 우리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체감되지 않을지 몰라도요. 미국의 거대 금융기업인 블랙록과 제이피 모건까지도 알더블유에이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앞으로 분명히 실물 자산 시장이 코인 시장의 핵심이 될 것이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단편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지난번 엔에프티 열풍을 기억하시는 분 많으실 거예요. 테마라는 건 항상 돌고 도는 거라서 이미 지나간 테마가 아니라 앞으로 유행할 수 있는 테마에 우리가 기회를 포착하는 게 딱 하나의 정답이겠죠. 그 중심엔 당연히 우리 시바이누가 올라서게 될 겁니다. 자, 여러분, 제가 방금도 테마가 돌고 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미국에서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된 이후에 비트코인 슈팅 나오고 그 다음 뭐였는지 기억하세요? 정답은 순환매입니다, 여러분. 비트코인 가격이 순간적으로 부담스러울 정도까지 상승한 다음 아직 가격적인 메리트가 남아있는 코인들로 순환매가 발생한 거죠. 시장에 들어온 자금이 순환하듯 우리 코인 시장의 많은 종목들도 결국은 순환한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리플이나 시바이누, 도지코인 같은 종목 하나에 피같은 돈을 몰아넣고 하염없이 계좌만 바라보면서 고통받을 이유가 없어요. 반감기가 찾아오기 전에는 정말 반감기만 지나면 코인 시장에 정말 엄청난 불장이 올 것처럼 뉴스가 쏟아졌었는데 막상 보니까 어떤가요? 기대가 컸던 만큼 실망만 크죠. 비트코인 일억 찍었을 때 아직도 늦지 않았다, 이억 간다, 뭐 십억 간다, 정말 말 많았잖아요. 이렇게 사람들이 열광하고 몰려있을 때 항상 시장은 반대로 움직여요. 시장의 분위기를 조성하는 그런 마켓 메이커들을 우리는 세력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개인 투자자들을 고점에서 환상에 사로잡히게 만드는 게 세력이 이용하는 수법입니다. 세력은 개인 투자자들이 시장을 외면하고 지쳐있을 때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매집을 진행하고 개인 투자자들이 시장에 열광하고 착각에 빠지기 시작했을 때 물량을 정리하죠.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저를 포함한 정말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분위기에 휩쓸리면 정말 이성적인 판단을 하지 못한다는 게 문제예요. 늘상 말씀드리는 내용이지만 결국 모든 문제는 내가 매수하는 그 시점에서 시작이 되거든요. 정말 너무나도 용감하게 두려울 것 없이 그 어떤 불안 요소도 감안하지 않고 그냥 시장의 분위기에 휩쓸려서 나도 돈 복사할 수 있다는 자신감, 딱 이거 하나만 가지고 종목을 매수하는 게 정말 일반적인데요. 하지만 보통의 개인 투자자들은 정말 그 흔하디 흔한 뉴스 하나 찾아보지 않고 물리고 나면 그때서야 여기저기 찾기 시작해요. 절대 사면 안 되는 코인! 사실 뭐 이런 거는 의미 없다고 생각해요. 결국 중요한 건 우리가 전쟁터에 작전 계획도 없이 총도 안 챙기고 그냥 맨손에 총알만 들고 뛰어나가니까 문제거든요. 정말 우리가 손실을 존버한다면 사실은 익절도 없어야죠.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이런 건 이 악물고 버티면서 왜 계좌가 오 퍼센트만 빨간불이 들어와도 못 팔아서 안달이 나는지, 이런 심리 게임에서 패배하면 안 돼요. 이제는 이 습관을 바꿔야 됩니다. 결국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가 빠져나올 구멍 하나 정도는 만들어 두자는 거예요. 내가 정말 이 코인이 비전이 너무 좋아서 나는 정말 워렌 버핏처럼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내 자식한테 물려주는 한이 있어도 이 코인을 믿겠다. 이렇게 정말 끝까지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이런 게 아니라면 내가 어느 정도까지만 딱 버텨보고 이 선을 넘어가면 정말 뒤도 안 돌아보고 정리해야겠다. 이런 마지노선 정도는 만들어 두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가격대를 선정하기가 힘드시면 제가 언제든지 얼마든지 도와드릴게요. 결국은 시장의 심리를 이해하고 유연하게 대처하는 경험이 너무 중요하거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로 제가 그동안 이 시장에서 어떻게 버텨왔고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변화할지 조금이나마 예측해서 우리가 같이 대응할 수 있게 도와드릴 거예요. 제가 요즘 환절기라서 병원에 가는 일이 좀 많아지고 있는데요. 병원에 가보면서 느끼는 건 비염이나 감기 환자가 정말 많더라고요. 계절의 변화라는 걸 누구나 체감하고 또 그 계절의 변화만큼 주기적으로 우리는 병원을 찾는 것 같았어요. 저도 매일 코인 시장을 바라보는 입장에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시장을 주도하는 어떤 테마가 있고 또 시장에 유행하는 어떤 패턴적인 변화가 찾아오는 순간이 꼭 있잖아요. 계절이 바뀌고 우리가 옷을 갈아입고 또 유행을 따라 어떤 패션이 유행을 하기도 하고 또 저처럼 감기가 걸려서 병원을 찾는 것처럼 시장도 계속해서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이 변화를 빨리 캐치하고 이 시장의 흐름에 발을 맞춰서 갈 수 있게끔 정말 많은 생각을 열어두고 조금 더 전략적으로 대응한다는 게 결국엔 정답인 것 같습니다. 시장은 늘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사람들의 심리가 녹아들어서 계속 변화하기 때문에 이 트렌드를 놓치지 않도록 우리가 공부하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요, 정말 돈놀이, 도박을 하는 게 아니라면 이 코인에 대한 역사, 현재의 이슈, 앞으로의 일정과 비전 이런 거 하나라도 찾아보고 공부하고 또 더 나아가서 crypto 시장 전체를 아주 깊게는 아니더라도 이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그 자체만이라도 공부를 해본다면 우리가 반드시 살아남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기회는 정말 한정적이겠지만 여기서 만들어지는 경우의 수는 정말 무한대에 가깝기 때문에 우리가 머리를 맞대고 더 많은 생각을 모은다면 정답을 찾진 못할지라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한다면 외롭지는 않겠죠. 여러분 혹시 자동차 좋아하세요? 저는 드라이브하는 걸 좋아해요. 뻥 뚫린 도로를 찾기가 참 어렵지만 노래를 들으면서 한가로이 드라이브하는 걸 참 좋아하는데요. 사실 이제는 자율주행이라는 정말 혁신적인 기술이 등장하면서 운전하는 재미는 조금 줄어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세상은 참 빠르게 변하는 것 같습니다. 어릴 때 상상 속에서만 가능했던 우리가 얼굴을 보면서 전화통화도 하고요. 이제는 차가 알아서 운전을 해요. 완성차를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이 없던 테슬라가 지금 글로벌적인 열풍을 불러일으키는 데에는 혁신적인 기술 두 가지가 통해서인데요. 바로 전기 배터리와 자율주행이라는 소프트웨어 때문입니다. 최근 테슬라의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중국을 방문해서 완전 자율주행 출시에 대한 기대감만으로 시총이 무려 천억 달러가 증가했습니다. 천억 달러면 우리 돈으로 백삼십팔조 정도 되는데요. 이런 엄청난 자금을 움직일 수 있는 퍼포먼스, 그리고 자율주행이라는 새로운 도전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을 움직였다고 생각이 들어요. 일론 머스크가 우리 코인 시장에도 정말 도지파더로서 영향력이 강력한 사람이지만 사실 도지코인 개발에 직접적으로 참여하지는 않았어요. 일론 머스크는 우주를 향해서 로켓을 쏘고 전기차를 만들고 있는데 우리 코인 시장에는 도지코인을 빼고 일론 머스크나 자율주행과 관련된 코인이 없을까요? 있죠. 당연히 있습니다. 앞으로 저는 한 일, 이 년 사이에 가장 폭발력 있는 상승을 보여줄 테마를 고르라면 당연하게도 이 자율주행이라는 테마와 빅데이터 그리고 에이아이 테마를 고를 건데요. 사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쪽 관련된 코인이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 세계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 인물이 이렇게 공들이고 있는 코인은 딱 하나뿐이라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정말 유료방 업자들한테 당한 게 너무 많아서 정말 밤에 잠도 못 자고 저 스스로를 원망 많이 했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저와 같은 고통의 시간을 겪지 않아도 되게끔 제가 정말 많은 시간을 들여서 찾아낸 이 코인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바로 이 종목이 자율주행 테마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 테마가 결합된 코인입니다. 기사 뜨는 타이밍에 맞춰서 위쪽 매물대 개미 털어낸 모습 정말 완벽하죠. 거래량이 살아나기 시작한 부분도 딱 맞아요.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세력은 개인 투자자들이 모두 지치고 외면했을 때 그때야 비로소 움직인다고 말씀드렸어요. 이제야 정말 바닥에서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제가 정말 우리 선배님들보다 오래 산 건 아니지만 저는 정말 제가 살아보니까 인생의 타이밍이라는 게 정말 너무 중요하더라고요. 우리가 딱 십 초만 더 빨리 나왔으면 엘리베이터 놓치지 않았을 텐데, 딱 일 분만 더 빨리 나왔으면 지각 안 했을 텐데 하는 그런 타이밍들 있잖아요. 또 우리가 어제 이 종목을 샀었더라면 하는 그런 타이밍을 놓친 아쉬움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정확하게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이요, 앞으로 이천 퍼센트에서 삼천 퍼센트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지금 이 종목을 제가 영상에서 바로 말씀드리면 또 유료방 업자들이 제가 말씀드린 정보들을 가지고 나쁜 짓을 할 게 뻔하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비밀 영상으로 공개해 드릴 거예요. 일론 머스크가 집중하고 있는 테마와 함께하는 이 코인, 정말 단기적인 비전이 아니라 앞으로 시대의 흐름을 같이 이어갈 코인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여러분 구독자 인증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면서 메모 바로 해두세요. 공일공 삼삼칠팔 육육오팔, 공일공 삼삼칠팔 육육오팔 이 번호로 구독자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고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의 휴대폰 번호 뒷자리 네 자리 그리고 구독자라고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분이라는 거 확인하고 비밀 영상 주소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이 정말 단타로 치고 빠지는 종목이었다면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지도 않았을 거예요. 이 코인의 성장성 자체가 엄청나기 때문에 저 혼자만 수익을 가져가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해도 다 먹지도 못합니다. 저를 믿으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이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한번 확인이라도 해보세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올해 찾아온 이 기회를 더 이상 놓치지 말아요. 저는 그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설명해드릴 영상을 제작하고 있을게요. 비밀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